안녕하세요. 새로운 생각에 아름다움을 더하는 재미있는 미술 시간입니다. 오늘의 배움 주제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조형요소 첫 번째 시간으로 점, 선, 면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오늘의 배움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조형요소 중 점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선, 면에 대해서 알아본 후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조형요소 점, 선, 면으로 표현하는 활동까지 해보겠습니다. 조형요소가 무엇인지 알아보기 전에 먼저 조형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조형이란 만들 조, 모양, 형, 즉 모양을 만든다 라는 뜻이 있는 한자어입니다. 즉 자연의 힘이나 인공의 힘을 이용하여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형태를 만드는 일을 뜻하지요. 작품 창작이나 표현의 과정 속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을 조형 요소라고 합니다. 음악에도 음표, 박자, 리듬 등 약속과 규칙이 있어야 아름다운 소리를 들을 수 있듯 미술 작품에도 원리와 질서가 숨어 있는데 이를 조형 요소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조형 요소란 미술 작품을 만드는 기본 단위를 뜻하지요. 일반적으로 점, 선, 면, 형, 색, 질감, 양감 등을 조형 요소라고 부릅니다. 맛있는 음식을 떠올려 볼까요? 요리사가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지요? 맞아요. 그 음식에 맞는 재료가 필요하지요. 이처럼 미술 작품을 창의적이고 조화롭게 만들기 위해서 조형요소라는 재료가 필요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미술 작품을 만들 때 조형 요소를 생각하며 표현하면 더욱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답니다. 또한 여러 작가의 작품을 감상할 때도 작품 속 조형 요소를 찾아본다면 훨씬 재미있고 작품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조형 요소에 대해 탐험할 준비가 되었나요? 함께 출발해 봅시다. 첫 번째 조형 요소, 점에 대해 알아봅시다. 점은 형태를 만드는 조형활동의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가장 작은 단위이지만 모든 사물이 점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 알고 있나요? 점 하나만으로는 방향이나 특별한 의미를 찾기 어렵지만 점의 개수, 점의 색상, 점이 찍힌 위치 또는 연속된 점의 방향, 점의 크기와 밝기 변화, 다른 점들의 관계 등에 따라 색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큰 점과 작은 점이 모이고 흩어지면서 사자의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점의 색상과 느낌을 달리 표현하면 사자가 주는 느낌이 완전히 달라지지요. 조형요소 점을 사용한 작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프랑스 화가 쇠라의 그랑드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작품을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점의 효과를 느낄 수 있는 대표적인 작품인데요. 양산을 쓰고 있는 여자 부분을 확대해서 봐보겠습니다. 여러 색의 점들을 수없이 찍어 형태를 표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색의 점들이 서로 어우러져 하나의 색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점만으로도 이렇게 멋진 작품이 탄생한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다음으로 조형요소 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그림은 선에서부터 시작하지요. 선은 작은 점들이 모여서 이루어지는 형태입니다.
선은 형태를 만드는 조형활동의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이처럼 사물의 윤곽을 나타내기도 하고 선을 이용하여 공간을 구분할 수 있어요. 직선, 곡선, 사선 등 다양한 선의 종류를 사용하여 방향을 나타내기도 하고 선의 길이나 굵기, 밝기, 선의 간격 등에 따라 리듬이나 작가의 감정을 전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선은 쉽게 찾아볼 수 있답니다. 대나무에 쭉 뻗은 직선을 보며 우리는 강인하고 곧은 모습을 떠올릴 수 있어요. 또한 우리 전통 가옥인 한옥에도 선의 아름다움이 숨어 있답니다. 기와의 정갈한 직선, 지붕의 곡선 부분은 우리 한옥의 과학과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형요소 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은 연속된 점이 모여 만들어진다고 했지요. 면은 이렇게 만들어진 선이 연속적으로 쌓여지면서 만들어지는 조형요소입니다. 점과 선과 면은 서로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다음 그림을 볼까요? 구름과 해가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은 선으로만 표현된 그림이지요. 그렇다면 두 번째 구름과 해는 어떤가요? 네, 맞아요. 두 번째 그림은 바로 면으로 표현된 그림입니다. 이처럼 면을 이용하여 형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조형요소 면으로 어떻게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을까요? 면에 여러 가지 색을 입히거나 면이 흘러가는 방향을 바꾸면 공간이 느껴지기도 하고 면에 색을 입히거나 면의 방향을 또 바꾸면 크기를 차지하고 있는 듯한 입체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조형요소 면을 사용한 작품을 살펴볼까요? 조형요소인 선과 면만으로도 뛰어난 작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화가가 있답니다. 바로 네덜란드 출신 화가 몬드리안입니다. 여러분도 이 화가의 작품을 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작품을 살펴보면 넓은 면에는 붉은색을, 좁은 면에는 어두운 색을 칠했습니다. 이처럼 그림 속의 면들이 잘 어우러져 있어 균형감을 느낄 수 있어요. 조형 요소만으로도 작품이 만들어진다니 정말 신기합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미술 작품의 기본인 조형 요소, 점, 선, 면에 대해 배워보았어요. 이 세 가지 조형 요소들을 잘 어우러지게 작품을 만들어 볼 텐데요. 영상을 보며 표현 활동을 할 때 자신의 속도에 맞춰 영상을 멈춰가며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오늘 준비물은 색지 또는 색종이, 원형 스티커, 만약에 원형 스티커가 없으면 색종이를 동그랗게 잘라 풀로 붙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가위와 풀을 준비해 주세요.
쏙쏙 배움 정리 시간입니다. 다음은 어떤 조형요소에 대한 설명인가요? 점이 연속적으로 모여서 이루어진 조형요소입니다. 1번 점, 2번 선, 3번 면. 몇 번일까요? 맞아요. 2번 선이지요. 점은 조형요소의 기본 단위이고 면은 연속된 선이 모여 이루어진 것이지요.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땠나요? 오늘도 재미있고 즐거웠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